실전 유형, 색칠한 부분의 둘레 구하기. 자, 이 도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둘레를 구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곧은선 부분이 있을 거고 이렇게 굽은선 부분이 있죠? 이십 센티미터짜리 세 개, 거기다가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인 원주의 딱 반만큼 이것을 더해줘야 하는 거예요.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인 원주의 반이라고 했습니다. 원주율이 삼일 때 이십 곱하기 삼 나누기 이가 되겠고요. 여기다가 육십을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삼십에 육십을 더해서 구십 센티미터로 색칠한 부분의 둘레를 구할 수 있죠. 그러면 색칠한 부분의 둘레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원주율 삼이라고 했습니다. 이럴 때는 반지름이 십이 센티미터인 원주의 반만큼, 이건 반지름의 두 배, 지름에다가 원주율이 삼이니까 삼을 곱한 것을 이로 나누면 되죠. 더하기 반지름이 구 센티미터인 원주의 반만큼, 따라서 반지름의 두 배 곱하기 삼 나누기 이, 근데 이게 끝이 아니죠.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요거를 더해줘야지 된단 말입니다. 이십사에 삼을 곱해주고 이로 나눠주었더니 삼십육 더하기 구, 이, 십팔, 삼을 곱하고 이로 나눴더니 이십칠, 이와 같이 표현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육만큼을 더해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들의 합을 구하게 되면 육십구입니다. 따라서 색칠한 부분의 둘레는 육십구 센티미터로 나타내 주세요. 하나 더 볼까요? 두 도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둘레의 차를 구해보세요. 원주율 삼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는요, 요 색칠한 부분 둘레라고 하는 것은 결국 얘네들을요, 겹치지 않게 이어붙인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반지름이 팔 센티미터인 원의 둘레와 같게 되죠. 따라서 반지름의 두 배, 지름에다가 원주율 삼을 곱해서 사십팔 센티미터로, 또 이 오른쪽과 같은 경우는요, 자, 얘랑 얘랑을 겹치지 않게 이어붙인다라고 생각해 보면 반지름이 십 센티미터인 원주의 이분의 일입니다. 원주의 딱 반만큼을 뜻하는 거예요. 따라서 반지름의 두 배인 지름, 여기에다가 원주율을 곱하고 이로 나누면 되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니고요. 여기에 이십 센티미터만큼을 더해줘야 하는 거예요. 따라서 자, 요렇게 육십을 이로 나누니까 삼십이죠. 이십을 더하니까 오십. 그러므로 색칠한 부분 둘레의 차를 구하면 오십에서 사십팔만큼을 뺀 것으로 그 차가 이 센티미터로 표현이 됩니다. 답은 이 센티미터입니다.